한 결혼식에서 이제 신랑 입장, 아주 늠름하고 당당하게 신랑 입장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환호를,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죠. 그런데 이 주례 사이에 신부 입장, 모든 사람들이 신부를 쳐다봅니다. 그런데 그 신부를 보고 모든 하객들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신부가 입장을 하는데 이 신부가 절뚝절뚝 다리를 절면서 신부 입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신부는 선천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리를 절면서 신부 입장을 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거의 다 와서 넘어진 거예요. 어떤 사람도 어떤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죠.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냐면 신랑이 즉시로 그 쓰러져 있는 신부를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신부의 손을 잡고 자기의 팔에 올립니다. 그리고 꽉 끌어당깁니다. 내 옆에 있으라고. 그리고 이 신랑의 얼굴에는 만면의 미소. 거기에 참석한 모든 하객들은 결혼이 무엇인가, 그리고 진정한 행복의 동반자는 무엇인가, 그리고 이 가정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모두 다가 여러분 정말 이 신랑과 신부를 통하여서 신부도 이 신랑의 손을 꽉 붙잡는 거예요. 신랑도 신부를 꽉 잡고 정말 행복한 동반자, 결혼의 한 폭의 모습을 참석한 모든 하객들은 오히려 배울 수 있었다. 뭐 하객들은 다 결혼의 선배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오늘 결혼하는 신랑과 신부를 통해 진정한 결혼의 모습, 동반자 무엇인가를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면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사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 그 출발은 우리가 절름발이었습니다. 우리가 절뚝거리며 인생을 살아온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절뚝거리는 것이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의 말씀이죠. 주님께서 우리의 신랑 되신다. 넘어져 있는 내 삶에 다가오셔서 나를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나와 함께 걸어가자고. 내 손을 붙드시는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부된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 우리의 인생의 구주, 그분의 손을 붙잡고 함께 우리가 우리의 남은 인생을 걸어가는 것, 믿음의 동반자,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내 남은 인생을 걸어가는 것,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행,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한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시면 그런 인생을 살았던 우리 인생의 믿음의 선배가 등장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선배의 이름은 바로 에녹입니다. 평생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그리고 평생 믿음의 인생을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산 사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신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떻게 될까요? 내 남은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세요. 내가 그분을 꽉 잡고 그분이 나를 꽉 잡고 계세요. 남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우리가 섬기는 부대, 우리의 남은 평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삶, 그 삶이 가능했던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에녹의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 다른 것이 아니에요. 에녹의 믿음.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예, 에녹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에녹, 그는 과연 어떤 믿음의 소유자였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첫 번째로 인정받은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제가 읽는 이 성경을 잘 한번 들어보실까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자, 여러분, 놀라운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말씀이 나오고 있냐면, 이 에녹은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다.
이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다라고 할 때 이 증거, 이 증거는 good report라고 하는 이러한 뜻으로 번역될 수가 있습니다. Good report. 다시 말하면 쉽게 표현하자면 에녹은 믿음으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다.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믿음 때문이었다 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가 있었다. 어떤 인정인 줄 아십니까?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하는 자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그들의 삶의 목표는 이것이었습니다. 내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나는 왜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데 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요건과 요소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그의 믿음의 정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에녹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내 삶의 순경이거나 내 삶의 역경이 있거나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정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good report, 증거를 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죠. 우리의 믿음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제가 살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 줄 아십니까? 몰두의 시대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화두, 몰두입니다. 제가 어제 책을 보는데 에이디에이치디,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에이디에이치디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에이디에이치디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아, 집중을 잘 못해요. 집중을 잘 못하고, 그리고 학습 능력이 떨어지고, 또 과업의 능력이 떨어지고, 그런데 이 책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약점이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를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의 강점과 그리고 많은 장점에 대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에 대한 놀라운 집중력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의 은사, 자기의 달란트를 놀랍게 발휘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업적을 이루는 사람, 그리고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보이고 정말 사람들을 키울 수 있는 그 놀라운 이 티칭의 또 은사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자신의 이러한 그 장점을 통하여서 공동체를 발전시키는 그 놀라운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내 약점이 오히려 내 장점이 된다라고 하는 아, 이 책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주 제가 큰 감동과 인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몰두의 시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그리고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이 분야에 몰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시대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는 자기를 기쁘게 하고 그리고 자기를 기쁘게 하는 데 있어 몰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렇게 몰두하고 있지만 행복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를 기쁘게 하는데 몰두하는 인생, 그리고 나를 기쁘게 하는데 모든 것을 투자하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결코 행복하지 않은 시대 말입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기쁘게 하고 자기에게 몰두할 때 행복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을 발견할 때, 내가 섬길 수 있는 대상을 발견하고 정말 그를 섬기고 사랑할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진정한 행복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종종 잃고 살 때가 많습니다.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효자란 무엇인가? 예, 효자란 다른 것이 아니라 나의 부모님을 섬기고 나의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내 삶의 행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 있어 나의 존재를 확인한다, 존재의 의미를 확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그리스도인들이란, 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나의 믿음의 정체입니다. 그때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입니다. 그 창조주를 사랑하고 섬기며 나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것이 내 존재의 목적입니다. 여기에 행복을 누립니다. 여기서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기쁨이 내 인생에 회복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무엇으로, 어떤 행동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때론 우리는 거창한 업적을 세워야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기뻐하시겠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성경은 매우 단순합니다. 왜 단순한지 우리가 조금 이따 말씀을 보실 텐데요. 에녹의 믿음의 정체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는 어떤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었는가? 저는 오늘 이 설교의 시작을 결혼식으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목회 상담학을 공부할 때가 있었는데요. 이 목회에도 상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저도 어제, 어제도 상담을 했습니다. 아, 시간을 내서 또 이, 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서로가 우리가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이 되자. 정말 어떤 사람이 저에게 상담을 받으러 왔으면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겠죠. 근데 그 장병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목회하시다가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다면, 힘든 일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놀라운 위로를 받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무엇을 도와주고자 만났지만요, 그 사람이 저를 도와준대요. 우리 교회 목회를 도와준대요. 제가 너무나 기뻤습니다. 정말 제가 위로받으러 갔는데 오히려 위로받는 시간. 상담이죠. 목회 상담이죠. 그런데 이 목회 상담 가운데 우리가 한평생을 사는데 이 한평생 가운데 경험하는 많은 충격들이 있습니다. 충격. 그 충격의 열 번째가 무엇이냐면 결혼이었습니다. 결혼. 이 결혼이 쉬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결혼이 우리의 인생에 경험되는 큰, 왜냐하면 이 결혼을 처음 해봤잖아요. 결혼 좀 아무것도 모르, 모른다. 이게 스트레스가 된다는 거예요. 충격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다 결혼식이 생각나실 겁니다. 저도 생생하게 결혼식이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결혼식도 생각이 나지만 결혼식 이후 아내가 집에 가지 않는 거예요. 저를 졸졸 따라오는 겁니다. 아, 이게 결혼이구나. 이 사람이 나를 믿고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는구나. 그리고 나를 따라오고 함께하는 이 시간이 앞으로 계속되는구나. 이것이 바로 부부이자 이것이 바로 결혼이구나를 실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를 믿어주는 사람, 나를 믿어주고 따라오는 사람, 이것이 바로 함께하는 결혼. 그래서 저는 그때 너무나 큰 행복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따라오는 사람. 여러분, 나를 믿고 따라주는 신부의 존재가 신랑의 기쁨이듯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우리의 믿음의 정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간다. 이것을 좀 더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에녹의 믿음의 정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에녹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굉장한 전제 조건을 달지 않습니다. 단순히 두 가지만 강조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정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가? 그 믿음의 정체는요, 단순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창조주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 나와 함께 계시고 오늘도 부대에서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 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을 찾는 삶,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창조주세요. 이 모든 세계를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은 어떤 삶을 사는 것이 그 믿음의 정체겠습니까? 예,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실 수 있고 내 모든 삶에 개입하실 수 있고 내 삶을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찾는 삶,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다면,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찾는 삶은 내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순종하는 삶이지 않겠습니까? 비록 내 인생에 경험되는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내 인생에 경험되는 놀라운 행복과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의 인생에 우연은 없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찾는 삶, 이것이 바로 에녹의 믿음의 정체였습니다. 굉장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찾는 이 믿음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 내 삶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나를 믿어준 그 신부의 존재가 신랑의 기쁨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래서 에녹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성경에 나오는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정말 훌륭한 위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위인들의 공통점이 바로 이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찾는 삶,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이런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여러분 놀랍죠? 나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족해요. 우리의 행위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라가는 에녹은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인정받는 삶, 하나님의 인정받는 삶, 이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편의점 사장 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우리가 어렸을 때, 제일 어렸을 때 한번 보세요. 우리 아버지가 편의점 사장님이에요. 이 아들은요, 아버지 사업장에 가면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이 널려 있어요. 널려 있어요. 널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편의점, 편의점 사장 아들은 정말 아빠의 편의점 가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사탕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그냥 내가 아빠한테 얘기하면 아빠가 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도 그 아빠의 편의점을 갔습니다. 아빠가 내가 좋아하는 걸 줬죠. 그 사탕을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는 사람이 물어봅니다. 이 편의점 사장 아들에게, 너 세상에서 뭐, 뭐를 제일 좋아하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게 뭐니? 사탕을 빨고 물, 물고 있는 이 아이에게 너 세상에서 뭐가 제일 좋으니? 그런데 이 아들의 말을 듣고 편의점 사장님 그 아빠 엄마가 감격했어요. 그 사업한다고 그 사업이 쉽겠습니까? 근데 사업의 모든 스트레스가 사라졌어요. 그 아들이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사탕 빨면서 너 세상에서 뭘 제일 좋아하니? 그 아들이 한 말은 이거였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은 우리 아빠 엄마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 주세요. 내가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 사실 우리가 입을 것, 먹을 것, 마실 것, 우리가 있을 곳, 우리가 필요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정말 이 고백을 한 시편 저자는 모든 것이 충족되었기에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것이 있지만, 내가 필요한 것이 있지만, 내 인생에, 여러분, 내 인생의 창조주, 내 인생의 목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필요하고 부족한 때가 있지만 있거나 없거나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실 것을 믿고 언제나 믿음으로 당당하게 사는 삶, 그리고 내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은사요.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아하고 잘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이 계신 삶을 찾고 구하는 삶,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많지만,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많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우리 아빠입니다. 우리 엄마입니다. 그 아빠, 엄마가 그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사업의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하는 삶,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목적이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하는 삶, 그것이 내 남은 삶의 목표입니다. 나를 불러주신 가정과 부대와 사업과 모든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하는 이 놀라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평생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허락하신 많은 사람들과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인 것을 알게 하시며, 나를 괴롭히는 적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지만 그로 인해 내가 다듬어지고 성숙해진다면 그 또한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감사하는 제가 되게 하시며, 오늘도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켜보아여 주시고 우리 부대원들을 지켜보아여 주시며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보다 주님이 그들을 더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내려놓고 평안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오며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내 인생의 창조자이신 주님께 기도하시며 그를 기쁘시게하는 삶, 그 삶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